올라! 네 여러분, 겔라입니다. 네 여러분, 정말 오랜만에 전설 brawler인 바로 샌디가 출시되지 않았습니까? 이 네 번째 레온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출시된 전설 brawler, 과연 이 샌디 얼마만큼 좋을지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하지 않습니까? 궁금하지 않다고요? 그래도 궁금해주세요. 뭐 이 샌디 어떤 brawler인지 한번 보실까요? 기본 능력치 레벨 일 기준으로 체력은 사천, 일반 공격 구백, 그리고 특수공격 궁극기가 바로 모래폭풍. 십이 초 동안 안에 있는 아군 brawler를 숨길 수 있는 모래폭풍을 소환합니다. 샌디를 만렙을 찍게 되면요, 우선은 에이치피가 무려 오천육백까지 늘어나게 되고요. 거기다가 일반 공격이 천이백육십, 그리고 뭐 특수공격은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스타파워, 이 스타파워 이미지는 아직 설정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이미지는 보지 마시고 이 능력치만 보시면은 첫 번째 스타파워 거친 모래, 모래폭풍이 적에게 초당 이백의 피해를 줍니다. 이제 궁극기를 쓰게 되면은 초당 이백의 데미지를 준다는 의미인데, 오, 총 십이 초 동안 모래폭풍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럼 이천사백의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겠죠. 근데 어차피 모래폭풍 안에 상대편 brawler가 계속 있을 가능성이 많이 없기 때문에 총 데미지를 줄 수는 없겠지만, 그래도 약간 맵이 좁아지거나 showdown 같은 데서 쓰면은 어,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두 번째 스타파워. 두 번째 스타파워는 바로 치유의 바람입니다. 모래폭풍이 아군의 에이치피를 초당 삼백만큼 회복을 합니다. 뭐 이거는 팸의 타워처럼 어 이제 에이치피를 십이 초 동안 회복을 시키는 건데, 어 이것도 잘 활용을 잘하면은 어 상대 우리 편을 좀 약간 보호해줄 수 있는 팀플레이에 조금 더 적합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면 한번 체험 모드에 들어가서 한번 게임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우선은 뭐 기본 이미지는 뭐 이런 느낌이고, 우선 공격이, 오 뭐야, 사운드가 사운드가 이게 여러분들 지금 들리시기에는 포코랑 똑같은 사운드가 들리시겠지만 이 사운드랑 임팩트는 지금 뭐 계속 개발 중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아마 정식 출시가 되면은 실제로는 바뀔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샌디의 뭐 이, 이 기본 공격이 중요한 게 아니겠죠. 기본 공격은 사거리가 뭐 엄청 긴 편은 아닌데 뭐 약간 느낌이 진짜 사운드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포코 느낌이고, 가장 중요한 이 궁극기, 궁극기를 보시면은 지금 제가 거친 모래를 지금 들고 왔거든요. 스타파워를. 그럼 여기 쓰게 되면은 와, 초당 한 번에 이렇게 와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 있는, 십이 초 동안 한 번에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스킬일 것 같습니다. 물론 상대편 brawler가 계속 모래폭풍 안에 있을 가능성은 생각보다 그런 그림이 많이 없거든요. 그래도 약간 showdown에서 맵이 좁아지거나 하면은 활용도가 굉장히 클 것 같은데요. 거기다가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궁극기가 계속해서 쓸 수 있어요. 계속해서. 그래서 굉장히 넓은 쪽에다가 근데 궁극기를 쓰게, 궁극기 스타파워로 뭐 유닛을 잡으셨을 때는 이 에모가 안 차네요. 이 궁극기 에모가 안 차기 때문에 음, 뭐 이것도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두 번째 스타파워 치유의 바람은 여러분들 이 범위 안에서 뭐 크게 달라진 점 없습니다. 그냥 약간 체력이 차는 거, 체력이 차지만 이 체력이 차면서 어쨌든 이, 이 범위 안에서는 은신이 되기 때문에 어 뭔가 도망가거나 우리 편을 약간 구해줄 때 쓰면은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이거는 솔프, 뭐 솔플에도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팀플레이에서 조금 더 효율이 좋은 그런 brawler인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한번 showdown에서 과연 이 샌디 어떤 느낌일지 여러분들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어차피 지금 여기 컴퓨터랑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일반 게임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어, 확실히 범위, 이 넓은 범위를 좀 활용을 해서 넓, 넓지 않은 이 범위를 활용해서 좀 포커 느낌으로 공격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근데 에모가, 에모를 막 쓰면 안 될 것 같아요. 에모가 뭐 빨리빨리 차는 편이 아니라서 또 궁극기는 도망가거나 그리고 상대편에 좀 넓은 범위에 있을 때 활용을 잘하면은 어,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? 역시 전설은 전설인가? 네. 그리고 확실히 솔플보다는 팀플레이에서 진짜 끝내줄 것 같아요. 그리고 에모. 아, 근데 에모 관리를 이게 진짜 잘해야겠다. 에모를 막 쓰면 안 되고. 근데 생각보다 이 체력이 굉장히 많아. 오천육백이면은 약간 팬보다 조금 모자른 체력이 아닌가 생각 들거든요. 약간 이런 느낌의 어, brawler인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에는 이제 한번 잼그랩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. 잼그랩에서는 과연 솔직히 잼그랩에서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. 잼그랩에서 어, 포코. 약간 범위 좁은 포코와 그리고 샌디. 아, 근데 에모가 확실히 빨리 차는, 아, 빨리 차는 편이 아니라서. 와, 근데 이 은신이 레온이 따로 없겠네 진짜. 레온이 따로 없는 이 은신이 솔직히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보시면은 궁극기를 무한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, 물론 궁극기를 계속해서 채우는 그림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겠지만 어 그리고 상대편에 섰을 때는 확실히 잘 보이지 않아서 어 이거 또 한 번 이 샌디 메타가 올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하거든요. 혼자서 캐리 또 되려나? 네? 아니 근데 지금 컴퓨터랑 하는 거라서 완벽한 뭐 체험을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확실히 뭔가 좀 뭔가 여러분들 사기 냄새 살짝 납니까? 네. 뭔가 어쨌든 느낌에서는 좀 상당히 좀 괜찮아 보이지 않나. 뭐 확실히 좀 괜찮은 느낌이 들어요. 뭐 팀플레이에서 좋으니까 뭐 잼그랩이나 아니면 뭐 여러 맵에서 괜찮을 것 같고요. 하이스트나 이런 맵에서는 확실히 효율이 좀 떨어지겠죠, 당연히. 하이스트에서 좋으면 너무 사기텐데. 네, 그러면은 다음에는 한번 브롤볼! 브롤볼에서도 솔직히 괜찮아 보이거든요. 브롤볼도 충분히 어, 좀 활용할 수 있는 좀 맵이 많기, 아니, 맵이 좋기 때문에 브롤볼에서도 좀 괜찮아 보여요. 브롤볼에서 이제 약간 저희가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서 또 궁극기 이렇게 깔고 어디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 편에 뭐 이제 뭐 엘프리, 뭐 불, 뭐 어쨌든 좀 골에 넣을 수 있는 캐릭터들이 좀 활용하, 어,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아 보이죠. 어우. 이게 실제로 이제 일반 유저분들하고 게임을 해봐야겠지만 이 궁극기를 무한대로 쓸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지금 상대편 이제 컴퓨터도 어, 근데 데미지가 확실히 약, 약하네, 생각보다. 네. 넓은 범위에 비해서 스타파워의 데미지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음, 물론 십이 초 동안 상대편이 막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여기서 궁극기 써주고 도망가주고 음, 힐이 조금 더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요. 음. 이렇게 되면은 뭐 은신, 은신 많이 쓰는 레온이 일자리 조금 있는 거 아닙니까? 물론 역할이 다르지만. 네, 다음에는 시즈 팩토리. 솔직히 시즈 팩토리에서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시즈 팩토리에서 어쨌든 저 볼트를 먹는 게 정말 중요한 싸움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 볼트를 먹는 데 있어서 어쨌든 궁극기를 쓰게 되면은 이 범위 안에서 상대편 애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보세요. 이 범위 안에서 깔게 되면은 저희가 어디서 돌아다니는지 몰라서 상대편이 좀 당황할 수 있는 그림이 많이 그려질 것 같거든요. 어, 확실히 시즈에서 좋을 것 같아요. 네, 시즈에서 뭐 엄청나게 사기 느낌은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 궁극기를 활용을 잘하면은 좀 재밌는 그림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오. 근데 뭔가 포스, 그 포스에 비하면은 솔직히 팔비티가 더 전설인 것 같아. 인정? 팔비티가 딱 출시됐을 때가 조금 더, 어, 뭔가 전설 brawler 느낌이거든요. 지금 제 느낌에는 전설 brawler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뭔가 사기가, 사기로 보이기에는 어, 연구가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 들고, 근데 재밌는 brawler는 맞는 것 같아요. 재밌는 brawler는 이렇게 계속 깔아주면서 자꾸 저는 이제 궁만 채우면서 게임을 플레이해주고 계속 궁 찰 때마다 이렇게 계속 깔아주고, 그리고 저희 팀원들이 계속 볼트 먹어주고, 이런 그림을 그리면은 확실히 서포터로, 서포터로서의 이제 역할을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메인 딜러 역할보다는. 근데 재밌다. 네. 어쨌든 은신 자체가 굉장히 재밌는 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가볍게 샌디를 플레이해봤는데 어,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설 brawler 치고는 솔직히 아직 사기인지는 잘 모르겠어. 팔 비트는 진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라는 그 스타파워가 엄청나게 사기였잖아요. 근데 그 정도 급의 스타파워가 아니라서 사기인지는 뭐 아직 연구를 해봐야겠지만 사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, 하지만 팀플레이에서 굉장히 좋은 brawler인 것 같습니다. 팀플레이에서 얼마만큼 활용하냐에 따라서 조금 뭔가 편차가 굉장히 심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. 물론 정식 출시돼서 실제로 플레이해보면 다를 수가 있겠지만 확실히 재밌는 brawler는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어쨌든 이번에 네 번째 전설 brawler 샌디 좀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